네, 안녕하세요. Sirius 티비의 장원입니다. 어, 사월 음, 셋째 주 시장의 흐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월요일 날은 음, 메탈, 어, 철강주들, 그리고 석유, 그리고 전선 관련주들이 올랐는데요. 지금 미국에서 관세를, 중국의 관세를, 관세를 높이겠다 하면서 철강이나 뭐 알루미늄 그런 주식들이 올랐고, 석유, 석유는 지금 전쟁, 이스라엘과 지금 이란 쪽의 전쟁이 터지게 되면서 석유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네. 대형주는 씨제이제일제당, 에이치디씨, 기아차 이런 주식들이 올랐고요. 음, 테마로는 케이비아이 메탈, 피제이 메탈, 한국석유, 흥구석유, 조일알미늄, 삼화알미늄, 대한전선 이런 주식들이 올랐네요. 어, 돈이 들어오거나 차트상으로는 뭐 대호특수강, 에스피소프트 이런 주식들이 차트상으로 좀 괜찮고요. 십칠일 날은 뭐 업종으로 뭐 꼽을 건 없고 시장이 하락했으니까 이번 주는 조금 목요일날 반등했다가 또 이십일날 하락을 했죠. 대형주 하이브, 그 다음에 테마로는 뭐 라닉스, 덕성, 씨씨에스, 제주은행 이런 주식들이 좀 올랐습니다. 수급, 뭐 웹젠, 비나텍, 웹젠은 제가 금요일도 체크해놨는데 약간 뭐 반등의 기미가 보이는 차트입니다. 수요일날 보겠습니다. 수요일날은 반도체 그리고 화장품 업종이 올라왔는데 대형주로는 엘지생활건강, 그 다음에 테마로는 반도체주들이 많이 올랐죠. 유니셈, 와이아이케이, 사이맥스, 파두 이런 주식들이 올랐고, 화장품으로는 오가닉티 코스메틱, 리더스 코스메틱 이런 주식들이 좀 두각을 보였습니다. 어, 돈이 들어온 것은 상아프로테크, 이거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그다음에 나이스 정보통신 이런 주식들, 여기에 자꾸 돈이 들어오고 있어요. 나이스 정보통신. 그 다음에 목요일날 보겠습니다. 목요일날도 역시 반도체, 전기, 철강 주식도 올랐는데 대형주로는 씨제이 대한통운, 그 다음에 씨제이 삼성전기, 씨제이 그리고 삼성전기 이런 주식들이 올랐고요. 테마로는 와이아이케이, 뭐 수요일날 이어서 반도체가 와이아이케이, 디아이, 펩트론, 그 다음에 또 전기 관련주 세명전기, 저번주에 이어서 세명전기, 제일전기공업, 그 다음에 철강, 하이스티 이런 주식들이 올랐습니다. 수급으로는 광명전기, 심씨엔에스, 현, 힘, 이건 제가 잘못 적어둔 것 같은데, 힘스 뭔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금요일날, 금요일날 석유 관련해가지고 뭐 한국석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극동유화, 대성에너지 같은 테마 주식들이 올랐고, 대형주는 현대차, 에이치디씨들이 올랐습니다. 어, 수급적으로 반등을 이루고 있는 주식들은 미래생명자원, 웹젠 이런 주식들이 돈이 들어오거나 혹은 반등 차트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뉴스는 아무래도 전쟁 뉴스 때문에 아무래도 다 뭐 외국 시장이든 한국 시장이든 많이 떨어졌죠. 이스라엘 보복 공격, 코스피 한때 삼 퍼센트 급락, 이천육백 선 붕괴, 뭐 이천칠백 선, 팔백 선 올라가다가 뭐 다시 또 전쟁 문제 때문에 또 내려왔어요. 네, 이창용이 금리 인하, 통화정책보다 국제유가가 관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여기 보시면 한국은행 총재는 이제, 음, 주요국이 피벗, 통화정책 전환을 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금리를 뭐 올리거나 내리거나 이런 것을 피벗이라고 하는데, 이 시점이 미국은 금리 인하 시점이 뒤로 가는 것 같고, 유럽 중앙은행은 가능성을 열었지만 역시 지켜봐야겠다라고 말을 하고 한다고 합니다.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 이제 지금 인플레이션이 삼 점 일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대로 내려오게 오게 돼야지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데, 음, 지금 유가가 다시 오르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지금 팔십 달러대 후반대이나, 어, 백 달러 이상 수준이 되면은 물가가 또 다시 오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기름이 또 여러 군데 쓰이잖아요. 차를 움직이는 데도 쓰이고 공장 돌리는 데도 쓰이고 여러 가지 화학 제품 만드는 데도 쓰이고 하기 때문에 물가가 동시다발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펼쳐지기 때문에 쉽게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이란 이스라엘 확전 이후에, 어, 환율 움직임 어떤 측정 방법으로도 좀 과도하다 하고 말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유가, 지금 금리의 변화보다는 유가의 안정이 더욱더 이루어져야지만 금리 인하 시점이 좀 잡히게 된다라고 한국은행 총재가 말해주고 있네요. 지금 이제 뭐 재산을 다 몰빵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미들 패닉 상황이라고 합니다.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다고 뭐 다들 오를 때 사실 들어가는 거는 조금 아니죠. 어, 저가 매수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가치가 좀 보인다 했을 때 들어가는 거고, 남들 다 사고 할 때는 이제 다들 이제 큰 손들은 파니까 이때는 들어가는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지금 존 윌리엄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금리 인상을 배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어요. 오히려 지금 금리 인하를 한다고 유월 달에 떠들더니 다시 뭐 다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연준의 매파의 발언에서 채권의 금리가 다시 상승세로 오게 되면서 어, 지금 금리를 계속 동결할 가능성이 칠십구 점 칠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유월 인하 가능성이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점점 이제 다시 인하를 한다고 유월 달에 말을 하고 있는데, 다시 어조 자체가 이제 그냥 동결하겠다라는 어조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약간 경제 지표가 혼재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고, 어, 경기 선행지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경기 선행지수와 경기 동행지수가 이제 뭐 경제, 경제 지표 중에 하나인데, 보통 경제 흐름을 볼 땐 경제 선행지수가 한 육 개월 전 앞당겨 가지고 보는 거기 때문에 영 점 삼 퍼센트 내린 백이 점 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저번 달에 좀 올라왔는데 이번 달에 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금리를 다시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쉽게 내리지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 다음에 오늘 기사인데 에이아이 칩 선두 엔디비, 엔비디아 십 퍼센트 급락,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많이 올랐죠. 엔비디아도 에이아이 칩 테마를 타고 나서 반도체 에이아이 주식들 꽤 많이 올랐어요. 다들 한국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 급락 정도 보이고 있다는 것은 위에서 조금씩 턴다는 거예요. 위에서 이제 반도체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조금씩 털고 있으니까 지금 반도체 주식을 무리하게 들어가는 거는 조금 아니라고 보고 조정기를 어느 정도 좀 거칠 거라는 예상을 해보는 거죠. 네, 다우 지수는 뭐 약간 금요일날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인데 약간의 반등은 좀 보였어요. 좀 멈춤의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종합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종합적으로 이 퍼센트 정도, 이 점 오 퍼센트 좀 크게 떨어졌죠. 크게 떨어지고 하락을 보인 거죠. 하락을 보이고 하락세에 멈춤이 있지 않는 이상은 어, 들어가기가 좀 위험해 보이기는 하는 차트이긴 하나. 네, 엔비디아 차트 한번 보죠. 엔비디아 차트 보기 이천이십이 년 거의 십이월부터 어, 한 열 배 오른 겁니다. 거의 텐배거 수준으로 오른 건데, 이 정도 올랐으니까 이제 조금 지표를 보게 되면 털고 나가는 거죠. 이제 털고 나가고 있어요. 이게 꼭 지금 뭐 더 조정을 받고 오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이 정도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조금 이제 물린 거죠. 위에서 다들 위에서 물렸다고 봐야 되는 거고, 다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 물린 사람들이 조금 위험에 처했으니까 같이 손절하는 경향이 있거나, 혹은 다시 바닥에서 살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조금 뭐 세계 시장 자체와 전쟁의 위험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여파 때문에 지금 반도체 주식은 약간의 엔비디아가 대장주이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보다 대장이니까 엔비디아 상태를 볼 때는 좀 반도체 관련 주식들은 약간의 위기감을 좀 인식을 해주시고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시기로 보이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뭐 다른 주식들이 또 올라가겠죠. 이제 반도체가 죽게 되면은 뭐 다른 주식들, 뭐 잠깐 수출주라든지 뭐 방산주라든지 뭐 이런 주식들을 좀 잘 봐야겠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